자, 59번 보면 두 양수 AB에 대해서 자, 요거의 부피를 PQR이라고 할 때 그럼 얘는 A 세제곱, 얘는 B 세제곱, 얘는 A제곱, 얘는 B제곱, 얘는 AB, 자, A-B지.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A제곱 B 마이너스 A B제곱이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P가 QR에서 A 세제곱이 B 세제곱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A제곱 B 마이너스 AB 제곱 하고 같은 거지. 그래서 이쪽으로 다 넘겨서 정리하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플러스 AB제곱이 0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A로 묶고 B로 A 있는 거 따로, A 있는 거 따로 이렇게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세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B 제곱은 0 이렇게 하면, 자, A 제곱을 공통인수로 뽑으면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이렇게 남고, 얘도 B제곱을 공통으로 하면 B 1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되겠지. 아, 이건 마이너스 끄집어내죠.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여기가 마이너스 되고 여기가 플러스 되고 여기가 플러스, 여기 마이너스구나, 여기가 마이너스 되고. 자, 그래서 공통인수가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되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겠네. 아, 여기는 는 0 있으면 안 되고 이쪽이 는 0이지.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둘 다 뭐라고 돼 있어? 0이 아니지. 부피니까. 그러니까 뭐야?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게 a-b-1은 0 되니까 a-b는 뭐가 되는 거야? 1. 이렇게 돼서 5번이 정답이야.